네, 후방 지역에서 불투이스의 오!
자, 먼거리 슈팅!
있어요!
선방 성공!
아,
들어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자, 이렇게 상주상무가 먼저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측면에서 풀어나오고 있는 울산 박주호, 원두재, 자, 고명진, 어, 연결이 됐어요.
좁아요.
김인성입니다. 김인성
들어갑니다.
동점골!
김인성 한 번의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일 대 일. 자, 오른쪽 측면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설영우의 전진 패스.
자, 스루패스 좋았고요.
자, 주니오인데요. 박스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가운데서 움직임.
주니오 한번 접고 주니오, 주니오!
주니오!
네 경기 연속골! 스코어 이 대 역전에 성공하는 울산.
자, 어떻게든 득점을 만들어내는
비어있는 신준호에게 그리고 전진 패스.
오!
자, 주니오입니다. 주니오 박스 안쪽 일 대 일 찬스. 주니오
들어갑니다.
삼 대 일. 설영우.
네.
자, 측면 돌파 이 대 패스. 이 오른쪽 측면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설영우. 설영우의 크로스.
오, 자책골이에요. 아, 설...
자, 오른쪽으로 벌려줬고요. 오른쪽 측면에서 이동경. 이동경! 환상적인 득점!
와, 이동경, 네.
잘 끊었습니다. 잘 끊었습니다. 박상혁입니다. 들어갑니다. 나왔어요.
스테판 무고사 슛!
아, 들어갑니다. 네.
완전 반대 방향으로 무고사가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좋은 패스예요.
자, 망설입니다. 슛! 골! 일류첸코입니다. 일류첸코도 인천전 네 골째.
야.
저 전북으로서는 좀 만족하지 못한 득점 숫자가 되고 있습니다.
프리모터 돌파 문전 쪽으로 흘러고 골!
잘했어요.
한경 이용의 돌파 박스 안쪽 밀고 들어가고 자, 뒤쪽 흘러주고 오른쪽 골!
살아있어요. 이승기!
이승기! 전방 준호가 일단 전방을 보고 다시 한번 오른쪽 뒷공간 그리고 열렸네요.
잘 들어왔어요. 함교원 열렸어요. 함교원.
반대 방향 길게
구스타보, 구스타보!
구스타보! 구스타보의 득점 K리그에서
주심의 휘슬 어, 반응하지 않았고요. 볼을 살짝 띄워줬습니다. 김서민의 패스. 자, 대요 들어갑니다. 선제골이 먼저 터지는 대구에프씨입니다. 주인공은
적 역할이 무엇인가를 확인할 수 있었던 좋은 장면이었습니다. 그 역할을 이제 신창무 선수에게도 한번 맡겼고 지난 경기에서 김우석 선수 어, 아!
자, 세징야고요. 오른발 슛 들어갑니다. 세징야 오늘 경기에서 또 한 번 골맛을 봅니다. 스코어 이 대 영 대구.
아, 대구 진짜 공격.
네.
지금 뭐 다음 경기를 위해서 이 경기를 또
자, 크로스 헤더 들어갑니다. 대구에프씨의 세 번째 골이 터집니다.